짜잔! 안녕하세요, 고객님들. 아, 저 뭔가 달라 보이지 않나요? 야, 이 걸치고 있는 게 예쁘니까 저도 덩달아 좀 예뻐 보이지 않나요? 겨울만 되면 패션은 사치이죠. 그냥 두껍게 껴입느라. 야, 그런데요, 우리 광화문에서 따뜻하면서도 이 예쁜 패션 아이템이 나왔어요. 너무 예쁘죠? 와! <laughs> 여기 진주 펄 니트, 누빔 퀄팅 솜바지, 또 여기 모자. 너무 예쁘죠? 그리고 장갑까지. 야, 마치 이게 한 세트인 것처럼 이렇게 멋진 폼이 납니다. 말도 안 되는 가격에 갖고 왔으니까요. 끝까지 시청해주세요. 첫 번째로 진주 펄 니트 보여드릴게요. 와, 이 진주 펄 니트 보시면요, 너무 고급스럽죠? 진주가 뽕뽕뽕뽕뽕뽕 이렇게 하나하나 자수색이듯 이렇게 딱 달았어요. 그래서 한층 이 고급스러움을 업그레이드 시켰어요. 그리고 여기 보시면 살짝 살짝 은은하게 빛나는 펄이 싹 둘러져가지고요, 이 옷의 퀄리티를 더욱 높였습니다. 딱 입는 거 보시면요, 이야, 정말 고급스럽네. 옷이 백화점 옷 같다. 재질도 보면요, 너무 보드랍고 촘촘하게 뜨개질 해가지고 정말 따뜻하고 포근해요. 니트 안에 아무것도 안 입었거든요. 살결에 이 면이 닿는데 얼마나 부드럽고 촉감이 좋은지 몰라요. 꺼슬꺼슬한 느낌이 전혀 없어요. 색상이 베이지색이랑 여기 하늘색, 이거 이 종 세트로 드리고 있거든요. 진주 보이시죠? 은은한 찰랑찰랑거리는 펄감 보이시죠? 소매 부분이랑 밑단이 엄청 짱짱합니다. 이렇게 보풀 오를까 봐 걱정이 많으시잖아요. 이 보풀이 잘 안 일어나는 니트예요. 캐주얼하게 바지랑 입으셔도 예쁘고요. 또 여성스러워가지고 치마랑 입어도 아주 예뻐요. 색감 보시면요, 컬러감이 굉장히 따뜻하고 고급스럽잖아요. 그러니까 입는 순간 얼굴이 딱 환해지죠. 하늘색도 너무 예쁘고 아이보리도 너무 예쁘죠. 프리 사이즈입니다. 오부터 칠칠까지 모두 다 입으실 수 있는 사이즈예요. 여기 자수나 진주 달린 거는 옷값이 되게 높아져요. 야, 그런데 우리 광화문몰에서요, 정말 이 두 세트 다 가져가시는데 삼만 구천팔백 원에, 야, 삼만 구천팔백 원에 드려요. 이 두 벌을 다. 따뜻함은 물론이거와 패션까지 너무 여성스럽고 사랑스러운 진주펄 니트 보여드렸습니다. 두 번째로는요, 누빔 퀄팅 솜바지입니다. 와, 걸친 듯 안 걸친 듯 굉장히 가볍고 편해요. 활동성도 너무 좋고요. 심지어 너무 따뜻합니다. 보시면요, 세로줄로 딱 박아가지고 바람에 훨씬 강하고요. 그래서 방한성도 아주 좋아요. 제가 오 사이즈를 입었거든요. 허리 밴딩으로 돼 있어가지고 엄청 잘 늘어나요. 그래서 편하게 활동성 있게 입으실 수 있어요. 여기 검정색도 있거든요. 두 컬러예요. 브라운이랑 블랙. 밴딩 쭉쭉 늘어납니다. 쭉쭉 늘어나요. 안에 솜으로 꽉꽉 채워가지고 엄청 따뜻하고 도톰하게, 사이즈도 큰 사이즈까지 다양하게 있고요. 블랙, 브라운. 이 브라운 색감은 약간 은은하게 빛나거든요. 반짝반짝 약간 살짝 은은하게 빛나거든요. 그래서 훨씬 고급스러워요. 딱 일자 핏으로 돼 있어가지고 더 이 세련돼 보이죠. 촌스러운 느낌이 하나도 없죠. 옆모습도 예쁘고 엉덩이 부분도 펑펑하고요. 길이감도 너무 좋죠. 여성스러운 옷을 걸쳐도 예쁘고요. 그리고 캐주얼한 옷, 맨투맨 같은 거나 후드 집업 같은 거 걸치셔도 예뻐요. 광화문에서 입기 진짜 딱이죠. 외출할 때나 실내에서나 어디나 잘 입을 수 있도록 이렇게 예쁘게 편하게 가볍게 만들어진 누빔 퀄팅 솜바지입니다. 브라운, 블랙 둘 다 드리는데요. 삼만 구천팔백 원으로 기적 가격으로 가져가실 수 있어요. 하나만 드리면 섭하죠. 하나 가격으로, 한 벌 가격으로 두 벌 다 드리니까요. 부담 없이 선택하세요. 자, 세 번째로 양면 누빔 모자입니다. 아, 이거 진짜 예쁘지 않나요? 너무 예쁘죠? 와, 이거는 정말 젊은 사람도 이렇게 부담 없이 쓸 수 있는 디자인이어가지고 와, 진짜 잘 만들어진 것 같아요. 이게 너무 좋은 게요, 양면이에요. 한쪽은 이렇게 패턴, 체크 패턴 있죠? 그리고 한쪽은 민무늬로 보시면 제가 보여드릴게요. 여기 민무늬로 베이지 싹 깔았고요. 이렇게, 이렇게 딱 써서 양면으로 쓰실 수 있어요. 딱 보면 되게 고급스럽죠? 마치 그 골프웨어처럼 고급스럽지 않나요? 여기 겉은 퀄팅 디자인이고요. 그리고 이 안감은 폴리스 디자인. 엄청 포근포근하고 푹신푹신해요. 끈이 있어요. 바람에 날아가지 않게 똑딱 똑딱 바람 막 휘날려도 고정이 됩니다. 귀까지 막아줘요. 이렇게 딱. 따로 귀마개 쓰실 필요가 없고요. 챙 부분이 흐물흐물하지가 않고 고정을 할 수가 있어가지고 이렇게 해가 세다 하면 이렇게 움츠릴 수 있고 올려서 써도 예쁘고 체크 디테일 너무 예쁘고 옷 스타일에 따라 그리고 옷 컬러에 따라 이렇게 양면으로 착용을 할 수 있는 게 진짜 장점인 것 같아요. 이 딱 모자 올리면요, 포인트로 체크가 포인트가 되잖아요. 블랙 색상도 있거든요. 블랙에 이 핑크로 포인트를 줘가지고 되게 귀여워요. 예뻐요. 이것도 마찬가지로 양면.
민무늬로 검정색으로. 되게 그 소공녀처럼 작은 아씨들처럼 귀엽고 예쁘지 않나요? 소녀 같고. 우리 시니어 고객님들도요, 정말 화사하게 예쁘게 쓰실 수 있는 두 세트 다 드리는데 이만 구천팔백 원입니다. 야, 이만 구천팔백 원. 이 모자 하나예요. 만 오천 원도 안 되는 거예요. 만 오천 원도 안 되는 거예요. 이거 두 세트 가져가셔가지고 하나는 우리 딸 주고 하나는 내가 쓰고 이러셔도 되고요. 정말 예쁜 양면 누빔 모자입니다. 양면으로 쓰실 수 있어요. 강력 추천합니다. 다음은 장갑, 장갑입니다. 야, 이거 진짜 고급스럽죠? 너무 고급스럽죠, 정말. 와, 이 색감이 장난이 아니다, 진짜. 베이지에다가 포인트로 레드를 섞어가지고 정말 한층 그 고급스러움을 업그레이드 시켰어요. 여기 보시면 스마트 터치가 되는 거거든요. 그래서 장갑 벗을 필요 없이 그냥 쓱쓱 장갑 낀 상태로 핸드폰 싹 여기 터치 진짜 잘 먹어요. 딱 보이시죠? 여기 광화문몰 딱 된장 딱 누르면 터치 너무 잘 되죠? 딱 진짜 부드러워요. 너무 좋은 재질로 만들어가지고 딱 손을 감싸주는데 엄청 포근하고 부드러워요. 활동성도 너무 좋아요. 뻣뻣하지가 않아가지고 자유자재로 잘 움직이고요. 겉면도 되게 부드러운데 이 안에가 기모 처리로 쫙 깔았어요. 기모로 쫙 깔아가지고 훨씬 부드러워요. 보온성을 훨씬 높였어요. 털도 안 빠지고요. 마감 처리 너무 괜찮죠? 정말 골프 장갑 같아요. 저 지금 골프룩 아니에요? 솔직히? 이 장갑도 마찬가지로요. 두 종으로 드리거든요. 두 종? 보시면 베이지 색깔, 그린 색깔 두 종 세트. 진짜 내 옷 색깔에 따라서 색깔 선택해서만 사용하시면 되는 거예요. 이거 그린, 베이지 둘 다 드리는데 두 종에 만 구천팔백 원, 이거 말도 안 되는 초특가입니다. 오직 광화문몰에서만 이 가격에 누릴 수 있으니까요. 꼭 선택하셔가지고 겨울나기 이렇게 예쁜 장갑으로 한번 함께 해보세요. 야, 최고입니다. 최고. 다음으로는 오프닝 때 보여드렸던 넥워머. 색깔 네 개 다 드려요. 와, 이거는 진짜 만능 멀티 넥 워머인데요. 이렇게 목폴라 없는 옷들 있잖아요. 그런 옷에다가 딱 씌워주면은 엄청 따뜻합니다. 그냥 어느 순간 목폴라가 되는 거예요. 이렇게 겉에 뭔가 공주 느낌 나고 너무 예쁘죠? 안으로 숨기면 감쪽 같아요. 보이시죠? 감쪽같이 싹 가려져가지고 원래 목폴라 옷 같지 넥 워머인지는 생각도 못하죠. 촘촘한 뜨임으로 돼 있어가지고 바람도 잘 막아주고요. 여기 딱 올려주면 마스크 대용으로 쓸 수 있는 거예요. 따뜻하게 이렇게 코까지 이렇게 가려주니까 더 따뜻하죠. 근데 이 니트 워머를요, 하나만 드리는 게 아니라 집에 당연히 갖고 있을 법한 옷 색상들 다 맞춰서 네 종 다 드립니다. 아이보리 색상, 브라운 색상, 회색, 블랙 싹 다 드립니다. 네 종에 만 구천팔백 원에 진짜 너무 좋은 가격 가성비 있게 가져가세요. 짜잔! 세트로 드리는 나머지 색깔로 이렇게 다 입어봤어요. 또 다른 매력에 야, 너무 예쁘죠? 색깔별로 다 드리니깐요. 선택만 하세요, 우리 고객님들. 너무 좋은 가격에 정말 기적적인 초특가로 드리니깐요. 우리 광화문몰에서 패션도 함께 해보세요. 감사합니다.